응? 문이 열려있든 닫혀있든 개념이 모호한 답을 얻게 되겠지. 답을 듣는 사람이 자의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심리 테스트는 별자리 운세 같은 거나 마찬가지지. 어릴 때 전문적인 심리 테스트를 받아봤어. 나중에 다른 유형의 테스트도 받아봤지. 에니어그램, 엠비티아이 같은? 사실 인터넷에서 흔히 재미로 보는 테스트는 오락적 요소가 크지. 예전에 심리게임에 흥미가 있었을 때 나도 하나 만든 적이 있어. 인터넷. 아마 봤을 수도 있어. 아니면 앞으로 보게 될 수도 있고. 원고료로 너한테 고기 정도는 사줄 수 있어. 하지만 지금은 수목원에 가야 해. 얘기가 너무 삼천포로 빠졌네. 고기는 공원에 갔다 그때 봐서 먹으러 가자.